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낭조타낭입니다. 자, 오늘은 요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오늘 제가 좀 중요한 손님이 오셔가지고 차를 예약을 했는데, 뭐 물론 이제 그랩을 타고 돌아다니시는 것도 물론 좋지만, 기왕 오신 김에 조금 더 편안하게 안락하게 여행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차를 예약하셔도 좋은데, 12시간 쓰시는 기준으로 저희가 예약을 주로 하거든요. 자, 그럼 어떤 차가 오는지 제가 좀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자, 여러분 보이십니까? 이런 퀄리티의 차가 나옵니다. 뭐 한국에 보면 쏠라티 같은 생겼는데 내부는 엄청 좋죠. 이렇게 2인승, 4인승, 7인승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전체 좌석이 다 리무진 좌석이고 앞쪽에도 두 분 타실 수 있고 해서 총 9인승이긴 한데 8인승 정도로 생각하시면은 굉장히 좋지 않을까. 편안하게 그랩을 이용하셔도 좋고 택시를 타셔도 좋고 여러 가지 차량을 뭐 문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러 가지 차량을 예약할 수 있지만 조금 더 안락하게 여행을 원하시는 분들, 특히나 이제 골프 치러 오시는 분들은 이런 차를 하루하루 임대해서 쓰시면 조금 더 쾌적하고 안전하고 안락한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보여드리는 거니까, 필요하신 분들은 다낭조타낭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깔끔하고 컨디션 좋고 운전 잘하시는 기사님 포함해서 차량이 나가니까 그렇게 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모두 안전운행하시고.